자, 우리가 때때로 어린 자녀일수록 분별력이 부족해서 자기에게 이득이 되는지 아니면 해가 되는지 알지 못하고 부모에게 구할 때가 많이 있습니다. 그러면 그 지혜로운 부모는 그 아이에게 해가 되는 것들을 제해서 그 아이에게 꼭 있어야 될 것들을 공급을 해주는 것이죠. 예를 들자면 사탕이 맛있잖아요, 그죠? 그래서 아이들이 무분별하게 사탕을 먹는데 하루에 그 기준치 이상을 틈만 나면 사탕을 달라고 할 때 정상적인 부모님이라면 그 치아의 건강이나 그 아이의 그 건강을 위해서 그걸 제한하겠죠. 딱 이 정도면 적당해. 그리고 너는 우유나 다른 것들을 먹어야 돼 라고 하면서 공급을 해주시는 거예요. 그죠? 근데 때때로 아이들은 그것들을 부모가 나를 제한하고 내가 원하는 것을 주지 않기 때문에 서운해하고 삐치기도 하고 화를 내기도 합니다. 이 분별력이 없는 부분에 대해서 부모의 그 사랑이 자녀들에게 꼭 필요한 것이죠. 오늘 우리가 주 기도문이라고 부르는 이 기도의 내용은 사실은 제자들이 우리 예수님께 요청을 한 내용이에요. 사도 요한이 자기 제자들에게 기도를 가르쳤다는 내용을 제자들이 듣고 알고 있어서 주님께 나가서 주님, 세례 요한이 자기 제자들에게 기도를 가르쳐 줬는데 저희에게도 기도를 좀 가르쳐 주십시오 라고 해서 우리 예수님께서 이제 기도를 가르쳐 주신 내용입니다. 그래서 정확한 명칭으로는 주기도문이라는 표현보다는 주님이 가르쳐 주신 기도라고 부르는 것이 더 합당한 표현입니다. 우리 주님께서 이 기도를 가르쳐 주셨는데 첫 번째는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요. 우리가 기도해야 할 대상이 누구인지, 정말 그분이 어떤 분이신지 그리스도께서 가르쳐 주셨고, 그 다음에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하나님께서 어떤 영광과 어떤 영화롭게 되는 그 자격에 합당하신 분이신가를 우리 예수님께서 가르쳐 주신 거예요. 그죠? 그 다음에 나라가 임하옵시며 하나님의 그 영광의 나라, 이 땅에서 실현되는 복음의 나라가 확장되기를 위해서 기도하는 것이 마땅하다. 그 다음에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그 다음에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십시오. 이러한 것들을 누가 가르쳐 주신 거예요? 예수님이 가르쳐 주신 거예요. 예수님이. 그죠? 예수님이 이렇게 이렇게 기도하라 라고 하는 그 내용 속에 이런 그 내용들이 다 포함되어 있는 겁니다.
얼마나 예수님께서 우리의 필요를 아시고 우리가 기도하는 내용들은 어때요? 하나님, 내 필요한 것들 시험에 합격하게 해주세요. 하나님, 저 건강하게 해주세요. 하나님, 저 정말 이거 갖고 싶은데 이 가질 수 있도록 제 소원 좀 들어주세요. 이런 기도들이 막 중구난방으로 이렇게 이루어지는데, 하나님께서는 특별히 우리 예수님께서는 그런 기도가 너희에게 합당한 기도가 아니라 이러한 내용이 너에게 있어야 해 라고 하면서 아주 자비로운 음성으로 이 기도를 제자들에게, 우리에게 가르쳐 주시는 겁니다. 여기 보면 또 그 기도에 대해서 이렇게 설명을 해 주셨을 뿐만 아니라 우리 주님께서 다른 복음서의 내용에 보면 뭐라고 말씀하시냐면 이 기도의 확실성에 대해서 확증을 해 주시는 내용이 나오거든요. 그래서 우리 예수님께서는 비교하는 그 비유를 좋아하시는데 특별히 정말 극과 극의 비유를 통해서, 비교를 통해서 우리 하나님 아버지께 드려지는 기도가 얼마나 확실하게 응답되는 기도인가를 가르쳐 주셨어요. 그게 뭐냐면 강도의 비유를 이제 들어주신 거예요. 자, 너희 중에 강도가 있는데 강도가 만약에 자기 자녀가 강도에게, 아버지에게 자, 떡을 주세요 라고 하면 그 아무리 악한 강도라도 할지라도 떡을 달라는 자식에게 뱀을 주지는 않지 않냐, 떡을 주지 않냐. 그 다음에 먹을 것을 주십시오 라고 하는 아들에게 전갈을 주지 않지 않냐. 야, 잘 들어봐. 이 악한, 너희들 중에서도 악한 무리에 속하는 이 강도도 자기 자녀에게는 애지중지하며 좋은 것들을 공급하기를 기뻐하거든. 하물며 너희 천부 아버지께서 좋은 것들을 자기 자녀들에게 주시지 아니하겠느냐. 이 믿음이 없는 자들아 라고 이렇게 말씀하시는, 그러니까 확증하시는 내용입니다. 우리가 구하는, 너희가 정말 하나님의 뜻대로 구하면 그것들을 확실하게 해주신다. 우리가 지난 주일날 그 존 오웬 목사님의 기도의 그 내용을 잠깐 살펴봤잖아요. 그죠? 우리가 용서를 하는데 우리는 의심이 많고 우리는 불안정적이고 우리는 죄가 많기 때문에 반만 용서한다. 용서를 하더라도 그게 뭐 온전한 용서처럼 얘기를 하는 거예요. 그 다음에 그 상대를 온전히 믿지도 않는다. 근데 하나님은 그 성품상 절대적이시고 무한하시고 완전하시기 때문에 그 용서는 절대적인 용서다 라고 말씀하셨잖아요. 그죠? 그게 우리와 하나님의 차이예요. 여러분들이 이 주님이 가르쳐 주신 기도를 통해서 하나님 앞에 기도한다면 한 가지를 알고 기도해야 돼요. 그게 뭐냐면 하나님께서 들으실 뿐만 아니라 반드시 응답하신다는 사실입니다.
자, 시험에서 지켜주실 분은 오직 하나님입니다. 오늘은 우리의 시험에서 우리를 건져주시고 악에서 구원하여 주십시오라는 기도의 내용인데, 죄의 유혹과 시험은 하나님으로부터 오는 것이 아니라 세상과 마귀와 우리의 부패한 본성으로부터 들어오는 것이에요. 그죠? 야고보서에도 보면 하나님께서 악으로 아무도 시험치 않으신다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자, 이러한 죄악의 유혹이 언제 들어오죠? 언제? 어떨 때 들어옵니까? 수시로 들어와요. 수시로. 매일, 매순간. 이 죄의 유혹 시험은 매순간 들어옵니다. 그래서 이 부분들을 기억하면서 죄가 언제 들어온다는 사실을 우리가 알고 있다면 항상 깨어 있어야 된다는 그 내용으로, 결과로 자연스럽게 귀결이 되는 거예요. 자, 이 세상의 모든 것은 주권자이신 하나님의 손 안에 있습니다. 하나님의 뜻하신 바대로 모든 것들이 움직이는 거예요. 그죠? 자, 하나님께서는 우리 기도를 들으시고 최고의 대적이 누구냐면 마귀예요. 마귀의 능력을 제한하시고 우리가 죄에 빠지지 않도록 각종 시험에서 우리를 건져내십니다. 그리고 이 시험에서 건져내시는 목적이 있는데 그게 무엇이냐면 우리의 거룩을 위한 거예요. 그럼 우리의 거룩의 목적은 또 무엇이냐라고 묻는다면 하나님의 영광을 위한 거예요. 그래서 이 목적이, 지향 방향성이 언제나 그 종착역이 어디냐? 하나님의 영광이야. 자, 은율아, 너 왜 구원받은? 만약 네가 구원받는다면 왜 구원받을까? 무엇 때문에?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구원받는 거예요. 첫 번째는 우리의 거룩을 위해서, 자, 죄로부터 건져냄을 받아서 거룩을 위해서 구원받는 것이고, 더 최종적인 그 종착지는 어디냐면 하나님의 영광이에요. 하나님의 영광. 그죠? 자, 하나님께서는 마귀의 그 시험을 허용하시는데 하나님께서 허용하시는 그 범위 안에서만 마귀는 움직일 수 있는 거예요. 예를 들어 볼까요? 제가 이제 물고기를 좋아하잖아요. 그죠? 자, 어떤 그 금붕어 같은 걸 한 마리를 잡았어. 그래서 어항, 이 한 20자 큐브에다가 어항에다가 물고기를 넣었어요. 그럼 이 금붕어는 그 어항 내에서 어떻게 해요? 자유롭게 움직일 수 있어요. 그죠? 어떤 제약 없이. 제가 이걸 들고 밖으로 나가든 안에 있든 간에 그 20자 큐브 어항 안에서는 금붕어는 자유롭게 헤엄을 치는 거예요. 먹이도 먹고 활동을 하는 거예요. 근데 어느 제한이 있어요? 이 20자 큐브 어항이라는 어항 내에서만 자유를 가지고 있는 거예요. 마귀가 자유롭게 활동을 하는 것 같아요. 우리 마귀 최고의 전문가인 은유리가 그런 질문을 가끔 하잖아요. 그죠? 왜 하나님께서는 마귀를 마귀보다 힘이 더 세신데 능력이 있으신데 왜 마귀가 저렇게 활동하도록 내버려 두십니까? 이렇게 질문을 하잖아요. 그거에 대한 답을 이렇게 드리는 거예요. 그죠? 마귀는 활동을 해요. 근데 하나님의 손 안에서, 이 작은 어항 안에서 자유롭게 자기가 활동한다고 생각하는데 결국은 하나님께서 제한하시는 거예요. 이 어항 내에서 이 이상은 움직일 수 없어. 그게 욥기 1장에 나오는 내용이잖아요. 그죠? 마귀가 이 세상을 두루 다니다가 와가지고 하나님 앞에 섰는데 네가 내 종 욥을 주위에서 봤어? 그만큼 의롭고 선한 자가 없어 라고 했을 때, 에이 하나님 그거는 하나님께서 이렇게 선을 베푸셨으니까 그렇게 좋아하는 거잖아요. 제가 시험해 볼게요. 그러니까 좋아. 이 어항 안에서만 욥을 시험하도록 해 라고 하신 거예요. 이 틀 안에서만. 생명은 건드릴 수 없어. 자, 마귀가 누구한테 허락을 받았어요? 하나님 앞에 허락을 받은 거예요. 마귀는 제한이 있다라는 부분입니다. 이 사실을 우리가 묵상한다면 어떤 위로가 있어요? 자, 우리에게 있는 그 시험들이 하나님의 뜻 안에서 일어난 것이고 하나님께서 모든 것들을 주관하고 계신다. 근데 그 하나님이 자비로우시고 선하시고 무한히 신실하신 분이시다라는 부분입니다. 두 번째, 악으로부터 구원을 얻기 위해서도 우리가 마땅히 기도해야 합니다. 사탄은 성도에게 있는 악한 본성을 다시 일으켜서 악에 빠지게 하고 악한 본성 가운데 있도록 만드는 일을 합니다. 악한 본성은 우리 자신을 바라보고 의지하게 만드는 교만함을 낳게 하고 하나님을 의존하지 않는 불신앙과 세상과 육신의 즐거움을 추구하게 만들어요. 자, 우리가 누누이 다윗의 예를 많이 들었지만 다윗이 어땠습니까? 그 무감각함, 게으름을 방치했을 때 정말 그 다음 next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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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더 큰 죄로 성경 말씀에 있는 것처럼 죄가 장성하여서 사망에 이르는 데까지 나아가게 된 거예요. 근데 우리 마음이 어떠냐면 이 본성, 악한 본성이 딱 일어나게 마귀가 부추기거든요. 어떤 죄를 지려고 할 때, 자, 그래, 더 해, 더. 좀 더 쉬어. 야, 유튜브 좀 더 봐. 괜찮아. 괜찮아. 기도, 야, 피곤하잖아. 좀 일찍 자. 이렇게 막 부추겨요. 그럼 우리는, 솔깃하잖아. 우리 본성에 딱 이게 맞는 거니까. 그럴까? 쇼츠 좀만 더 볼까? 뭐, 다른 거 좀 내가 취미생활 나 이거 해야 되니까 이거 좀 할까? 이렇게 하게 만든다는 거예요. 그래서 점점 마음을 무뎌지게 하고 무감각하게 만들고 악한 본성에 합당하게. 또 그렇게 되면 어떻게 되냐? 자연스럽게 이 땅에 있는 것들이 좋아 보여요. 영적인 것들은 별로 좋아, 이제 가치가 없게 느껴지는 거예요. 이 땅에 있는 것들을 사모하게 만들어요. 육신의 자랑, 안목의 정욕, 이생의 자랑, 이런 것들이 내 안에 막 일어나게 만드는 거예요. 이 마귀가 즐겨 쓰는 수법입니다. 악한 본성에 빠지게. 그리고 더 결정적으로 이 악한 본성으로부터 나오는 이 죄가 무엇을 만드냐면 하나님을 의존 딱 붙잡고 있는 것들을 놓게 만들어버려요.
자, 하나님 없이 그냥 내가 살고 싶어. 자, 오늘 기도 없이 그냥 살자. 기도 안 했는데 아무 일도 일어나지 않네. 괜찮은 거야. 이렇게 지나가는 거야. 말씀 보는 거, 말씀 묵상하는 거, 아유 바빠 죽겠는데 무슨 말씀 묵상이야. 내가 지금 할 게 산더미인데. 지나가게 만들어요. 그래서 그 하나님을 의존하는 신앙에서 의존하지 않게 함으로 교만함을, 자기 자신을 의존하게 만드는 게 사탄이 주로 쓰는 수법이에요. 자, 우리 네 번째로 우리가 이러한 악의 시험에 넘어지지 않도록 우리는 깨어 믿음으로 예수님을 바라보고 그분께 은혜를 구해야 합니다. 우리가 아까 죄가 언제 들어온다고 그랬죠? 날마다, 틈틈이, 순식간에, 자주. 자, 또한 실제적으로 유혹이 들어오는 통로를 지키고 피해야 한다. 유혹이 오는 생각들을 끊어내야 돼요. 그다음에 유혹이 있는 장소들을 가지 말아야 돼요. 이게 실제적인 내용입니다. 또 유혹을 일으키는 어떤 대상들을, 사람들을 만나면 안 되는 거예요. 만약에 예를 들어서 나를 술로 인도하는 어떤 사람이 있다 그러면 만나지 말아야 되죠, 당연히. 아니면 하나님으로부터 멀어지게 하고 육신적인 쾌락을 더 일으키게 하는 사람이 있다, 그런 장소가 있다, 가면 안 되는 거예요. 가지 마세요. 그런 데를 가면서 나는 왜 이렇게 시험에 넘어지지? 이거는 말이 안 되는 거예요. 말이 안 되는 거예요. 자, 마음 상태, 게으름에 내 마음을 내버려 두지 말고 항상 우리가 그 달란트를 맡은 종의 비유처럼 이 달란트를 어떻게 사용해야 될까? 이 내게 주신 은사를 어떻게 활용해야 될까? 어떻게 하면 주님을 더 기쁘게 해드릴 수 있을까? 이런 것들을 고민해 봐야 한다는 겁니다. 자, 우리 주님께서는 온유하고 겸손하며 자비로우신 분이십니다. 이 내용이 왜 나오냐면 우리 예수님을 바라보러 가는데 그 예수님이 어떤 분이신가를 알아야 된다는 거예요. 그죠? 주님께서는 우리의 필요를 이미 다 알고 계세요. 주님께서 우리에게 또한 있어야 될 게 뭔지를 알고 계세요. 우리는 우리의 필요만을 딱 나열해 놓고 하나님 앞에 구하는데, 아니야, 아니야. 승민아, 너한테 있어야 될 건 이거야. 너 자꾸 B를 구하는데 너는 A가 필요해. 이걸 어떻게 언제 알 수 있어요? 하나님 앞에 계속적으로 말씀을 붙들고 기도할 때, 내 뜻이 하나님의 뜻에 맞춰질 때 알 수 있는 거예요. 그 전에 절대 모릅니다. 절대. 제가 정확하게 말씀드려요. 절대 몰라요. 절대. 하나님의 말씀 없이는 절대 모릅니다. 절대. 절대입니다. 예. 그래서 우리 주님께서 악에 대해서 기도할 것을 명하셨어요. 기도 외에는 악을 대항할 수 있는 길이 없기 때문에 그랬습니다. 죄가 전혀 없으시고 죄에 넘어질 가능성이 없으셨던 예수님께서 늘 깨어서 기도하셨다는 사실을 생각해 보십시오.
그리고 그 주님께서 우리의 연약함을 다 체휼하시고 우리를 위해서 또 기도하신다는 사실을 기억하십시오. 특별히 제자들과 특별히 베드로를 위해서 예수님께서 기도하셨던 내용을 기억해 보시기 바라겠습니다. 우리 예수님께서 베드로에게 이렇게 권면하시죠. 사단이 너를 채 막 밀가부르듯이 넘어뜨리게 할 거야. 그래서 그 결과로 말미암아 너는 닭이 울기 전에 세 번 나를 배신하게 될 거야. 그런데 여기서 딱 끝나면 이건 정말 불행하고 너무 슬픈 내용이거든요. 주님께서 그 다음에 뭐라고 말씀하셨냐면, 그러나 네 믿음이 떨어지지 않도록 내가 하나님 앞에 기도할 거다. 기도하고 있다. 그러니까 너는 내 기도의 확실성을 알아야 될 것이고, 또 네가 그 죄에서 떨어진 것에서 회복된 후에는 내가 네게 맡긴 양들을 쳐야 될 거야. 형제들을 이렇게 올곧게 세우는 일에 너가 헌신하게 될 것이다 라고 말씀해 주십니다. 이게 얼마나 위로의 말씀입니까? 그죠? 너는 나를 세 번 배신할 거야 하고 여기서 끝나봐. 이게 얼마나 지옥 같은 얘기예요. 근데 예수님께서 그걸 다 아시잖아요. 그죠? 우리한테 일어날 일도 다 아시고, 우리 현재, 과거, 미래 모든 것들을 다 아시는 그분께서, 또 우리 연약함을 친히 다 체휼하신 분께서, 또 자비하시고 온유하시고 겸손하신 그분께서 우리를 사랑하셔서 지금도 하나님의 보좌 우편에서 우리를 위해서 기도하고 계신다는 거예요. 그죠? 이게 얼마나 놀라운 위로입니까? 마지막으로 우리 존버니 목사님이 말씀하신 내용을 읽고 마치겠습니다. 시험을 처음 만났을 때 그것은 삼손에게 포효하며 덤벼든 사자와 같다. 얼마나 거칠게 덤벼듭니까? 하지만 그 시험을 주님의 은혜로 이기고 나서 그 안을 들여다보면 거기에는 꿀이 가득 차 있다. 이 얼마나 복된 내용입니까? 우리가 정말 시험을 이기기 위해서 예수님을 날마다 바라봐야 된다. 믿음으로 예수님을 붙들어야 된다는 사실을 기억하시길 바라겠습니다.